지난 25일 고척돔을 뜨겁게 달군 불꽃야구 17화는 은퇴한 선수들로 구성된 불꽃 파이터즈가 대학 강호 동아대를 상대로 12대 4위 압도적인 승리를 거두며 10연승을 달성하는 놀라운 순간을 기록했다. 이날 경기의 가장 충격적이고도 강렬한 장면은 의심의 여지 없이 6회 말에 터진 이대호 선수의 만루 홈런이었습니다. 경기가 중반부에 접어들었음에도 불꽃 파이터즈는 동아대에 3대2로 근소하게 앞서고 있었습니다. 승리의 균형추가 어느 쪽으로 기울지 모르는 팽팽한 긴장감이 고척돔을 감싸고 있었죠. 하지만 임상우의 행운의 안타와 김재호의 볼넷으로 만루가 채워지자 모든 시선은 타석에 들어선 이대호에게로 쏠렸습니다. 이대호는 팬들의 기대감을 외면하지 않았습니다. 그는 상대 투수의 몸쪽으로 들어오는 공을 놓치지 않고 힘껏 잡아당겼고 그 순간 타구는 엄청난 속도와 궤적을 그리며 고척돔의 좌측 외야 담장을 훌쩍 넘어갔습니다. 이 한방으로 3대2위 팽팽했던 스코어는 7대2로 순식간에 벌어졌고 이는 단순한 점수차 이상의 파괴력을 지니고 있었습니다. 이 홈런은 동아대 선수들의 사기를 완전히 꺾어버렸다는 점에서 더욱 의미심장합니다. 야구에서 만루 홈런은 그랜드슬램이라는 이름처럼 상대팀에게 엄청난 심리적 충격을 줍니다. 동아대 투수는 믿었던 핵심 타자에게 결정적인 한방을 허용하며 멘탈이 흔들렸고 불꽃 파이터즈는 이대호의 홈런을 기점으로 응집력을 폭발시키며 이후 정의윤과 박재욱의 연속 적시타로 점수차를 더욱 벌려나갔습니다. 실제로 이대호의 홈런 이후 불꽃 파이터즈의 득점 페이스는 더욱 가속화되었으며 이는 만루 홈런이 단순히 4점을 추가하는 것을 넘어 경기의 흐름을 완전히 장악하는 촉매제 역할을 했음을 증명합니다. 무엇보다 이 홈런은 조선의 4번 타자라는 이대호의 상징성을 다시 한번 팬들에게 각인시키는 순간이었습니다. 은퇴 후에도 그의 타격 능력은 여전히 녹슬지 않았다는 것을 보여주는 증거였죠. 한국야구위원회 공식 기록에 따르면 이대호 선수는 현역 시절 만루 홈런을 10개 기록하며 KBO 통산 만루 홈런 역대 공동 2위에 올라 있습니다. 이번 불꽃야구에서 터진 만루 홈런은 그의 현역 시절 전설적인 기록을 연상케 하며 그가 왜 시대를 풍미한 강타자였는지를 스스로 증명하는 완벽한 장면이었습니다. 또한 이대호의 홈런은 팀 내 시너지 효과를 극대화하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팀의 정신적 지주이자 베테랑인 그가 가장 중요한 순간에 해결사 역할을 해내자 선수들의 사기는 하늘을 찔렀습니다. 벤치에 있던 모든 선수들이 뛰어나와 이대호를 맞이하는 장면은 단순한 기쁨을 넘어선 끈끈한 동료애를 보여주었습니다. 이는 불꽃 파이터즈가 단순히 모인 사람들이 아닌 하나의 강력한 팀으로 성장했음을 의미하며 이대호의 한방이 팀의 10연승을 이끌어낸 결정적 원동력이었음을 부인할 수 없습니다.
마지막으로 이 만루 홈런은 팬들에게 전율과 감동을 동시에 선사했습니다. 스튜디오 C1 공식 유튜브 채널은 경기 종료 후 해당 장면을 담은 쇼츠 영상 이대호 만루 홈런 폭발을 게시했는데 공개 30분 만에 조회수 100만 회를 돌파하며 폭발적인 반응을 얻었습니다. 팬들은 역시 조선의 4번 타자, 은퇴 후에도 클래스는 영원하다, 보는 내내 소름 돋았다 등의 댓글을 남기며 이대호의 괴력에 아낌없는 찬사를 보냈습니다. 이처럼 이대호의 만루 홈런은 단순한 야구 경기의 한 장면을 넘어 팬들에게 영원히 기억될 하나의 예술 작품으로 남게 되었습니다. 이대호의 만루 홈런이 경기의 하이라이트였다면 불꽃 파이터즈의 승리 기반을 다진 것은 에이스 신재영 선수의 압도적인 투구였습니다. 경기가 팽팽했던 초반, 동아대 타자들은 불꽃 파이터즈의 투수들을 상대로 위협적인 공격을 펼쳤지만 신재영 선수가 마운드에 오르자마자 경기의 흐름은 완전히 달라졌습니다. 그는 5회와 6회 두 이닝을 무실점으로 틀어막으며 팀의 불안했던 리드를 굳건하게 지켜냈습니다. 특히 그의 강한 슬라이더와 노련한 제구력은 동아대 타선을 꽁꽁 묶기에 충분했습니다. 신재영 선수의 투구는 단순한 무실점 이상의 가치를 지녔습니다. 그는 투구하는 동안 단 한 번의 위기도 허용하지 않는 언터처블한 모습을 보여주며 맵돌이라는 별명이 그냥 얻어진 것이 아님을 증명했습니다. 그는 공격적인 투구로 타자들을 압박했고 결정적인 순간에는 예리하게 휘는 슬라이더로 연달아 삼진을 잡아냈습니다. 그의 투구는 마치 잘 짜인 교향곡 같았습니다. 매 순간 어떤 공을 던질지 고민하는 신중함과 타자를 완벽하게 제압하는 대담함이 공존하며 경기의 주도권을 완전히 불꽃 파이터즈에게로 가져왔습니다. 더욱 놀라운 것은 신재영 선수가 팀에서 맡고 있는 에이스의 역할이 단순히 투구 능력에만 국한되지 않는다는 점입니다. 그는 마운드에서 안정감을 선사하며 선수들 전체의 긴장감을 풀어주는 역할을 했습니다. 6회 초 동아대 타선이 반격을 시도하며 분위기를 가져가려 했을 때도 신재영은 흔들림 없는 투구로 상대의 흐름을 끊어냈습니다. 그는 투수로서의 능력뿐만 아니라 팀의 정신적 지주로서의 역할을 톡톡히 해냈습니다. 이러한 신재영 선수의 활약은 불꽃 파이터즈가 왜 강한 팀인지를 보여주는 좋은 예시가 됩니다. 팀에는 이대호와 같은 압도적인 스타 플레이어도 있지만 신재영처럼 묵묵히 자신의 역할을 수행하며 팀의 승리를 굳건하게 지키는 숨은 공신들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의 활약은 화려한 공격에 가려지기 쉽지만 경기의 승패를 결정짓는 가장 중요한 요소 중 하나였습니다. 만약 그가 위기 상황에서 무너졌더라면 경기는 전혀 다른 양상으로 흘러갔을 것입니다. 결국 신재영 선수는 불꽃야구에서 단순한 에이스를 넘어선 승리의 보증수표로 자리매김했습니다.
그의 등판만으로도 팬들은 불꽃 파이터즈의 승리를 확신하게 되었으며 그의 안정적인 투구는 팀의 10연승이라는 대기록을 가능하게 한 가장 강력한 기반이 되었습니다. 팬들은 맵돌이가 공 던지면 그냥 이기는 거 아니냐, 진짜 프로가 따로 없다 라며 그의 뛰어난 실력에 찬사를 아끼지 않았습니다. 신재영 선수는 불꽃야구가 야구 예능을 넘어선 진정한 스포츠 콘텐츠로 인정받게 하는데 큰 역할을 해냈습니다. 불꽃 파이터즈의 10연승이 더욱 빛나는 이유는 단순히 스타 플레이어들의 활약 때문만이 아닙니다. 이 경기에서는 벤치 멤버로 시작해 마운드에 올랐던 송승준 선수와 선성권 선수의 첫 등판이 승리를 완성하는 감동적인 장면을 연출했기 때문입니다. 8회 초 송승준 선수가 창단 후 첫 마운드에 오르는 순간 고척돔의 모든 관중들은 숨을 죽였습니다. 오랜 시간 마운드를 떠나 있었지만 그는 다시 한번 야구공을 잡고 팬들 앞에 섰습니다. 송승준 선수의 투구는 완벽하지 않았습니다. 제구에 어려움을 겪으며 위기를 맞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그는 자신을 믿고 던졌고 결국 삼진을 잡아내며 자신만의 야구를 증명했습니다. 그의 투구는 단순한 공을 던지는 행위를 넘어섰습니다. 그것은 야구에 대한 그의 진심과 열정을 담은 메시지였으며 보는 이들의 눈물샘을 자극할 만큼 큰 감동을 주었습니다. 그가 마운드에서 뿜어내는 끈기와 투지는 불꽃 파이터즈가 왜 불가능에 가까운 10연승을 달성했는지를 보여주는 단적인 예시였습니다. 이어 등장한 선성권 선수 역시 팀의 승리를 확정짓는 데 중요한 역할을 했습니다. 제구 난조로 만루 위기를 맞았던 송승준 선수의 뒤를 이어 등판한 선성권은 비록 1점을 내주긴 했지만 마지막 타자를 유격수 땅볼로 처리하며 경기를 끝냈습니다. 그의 첫 등판은 승리를 지키는 마무리 투수로서의 강렬한 인상을 남겼습니다. 이는 팀 내 모든 선수들이 각자의 자리에서 최선을 다하고 있으며 어떤 상황에서도 포기하지 않는 끈기를 보여주었음을 의미합니다. 이처럼 불꽃 파이터즈는 단순히 주전 선수들만으로 경기를 운영하지 않았습니다. 감독은 경기의 승패와 관계없이 모든 선수들에게 기회를 주었고 선수들은 그 기회를 놓치지 않고 자신들의 가치를 증명했습니다. 이러한 팀 문화는 선수들 간의 신뢰를 더욱 두텁게 만들었으며 이는 10연승이라는 위대한 기록을 만들어내는데 결정적인 역할을 했습니다. 모든 선수들이 하나의 목표를 향해 달려가는 모습은 단순한 예능 경기를 넘어선 진정한 스포츠팀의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결국 송승준 선수와 선성권 선수의 첫 등판은 불꽃 파이터즈의 10연승이 단순한 승리 기록 이상의 의미를 지니고 있음을 보여주었습니다. 그것은 베테랑 선수들의 야구에 대한 끊임없는 열정, 그리고 그들의 도전에 대한 팬들의 뜨거운 지지가 만들어낸 결과였습니다. 이들의 활약은 앞으로도 불꽃야구가 시청자들에게 단순한 재미를 넘어선 깊은 감동을 선사할 것임을 예고하는 희망적인 메시지였습니다.
불꽃야구 17화가 기록한 시청률은 단순히 높은 숫자를 넘어선 현대 스포츠 미디어의 새로운 가능성을 보여주는 충격적인 사건입니다. 이날 방송은 공개 11분 만에 동시 접속자 10만 명을 돌파했으며 최고 접속자 수는 무려 22만 8천 명을 기록했습니다. 이는 기존의 TV 기반 스포츠 중계에서는 상상하기 힘든 유튜브라는 새로운 플랫폼에서만 가능한 놀라운 기록입니다. 이 기록은 불꽃야구가 단순한 야구 예능을 넘어 하나의 강력한 문화 콘텐츠로 자리 잡았음을 증명합니다. 이러한 기록적인 시청률은 불꽃야구가 기존 스포츠 팬덤을 넘어 더 넓은 시청자층을 끌어들이는 데 성공했음을 의미합니다. 과거의 야구 예능은 주로 야구 팬들을 위한 마니아 콘텐츠에 머물렀습니다. 하지만 불꽃야구는 은퇴한 레전드들의 진정성 있는 도전과 그들이 팀원으로서 서로를 격려하고 성장하는 모습을 담아내며 야구에 관심이 없던 사람들의 마음까지 사로잡았습니다. 시청자들은 단순히 경기의 승패를 넘어 선수들의 인간적인 드라마에 공감하고 열광했습니다. 또한 이 기록은 유튜브라는 플랫폼의 힘을 극적으로 보여줍니다. 불꽃야구는 TV 중계와 달리 시청자들이 실시간으로 댓글을 남기며 선수들과 소통하는 듯한 느낌을 받을 수 있습니다. 이대호 만루 홈런이 증명한 조선의 4번 타자와 같은 팬들의 즉각적인 반응은 시청자들의 참여를 유도하고 이는 다시 시청률 상승으로 이어지는 긍정적인 순환 구조를 만들어냈습니다. 불꽃야구는 이러한 플랫폼의 특성을 최대한 활용하며 전통적인 스포츠 중계의 한계를 뛰어넘었습니다. 마지막으로 불꽃야구의 성공은 스포츠 콘텐츠 제작 방식에 대한 새로운 방향을 제시합니다. 이제 스포츠 콘텐츠는 단순히 경기 그 자체를 보여주는 것을 넘어 선수라는 사람의 이야기를 깊이 있게 다루는 것이 중요해졌습니다. 불꽃야구는 베테랑 선수들의 열정과 도전, 그리고 그들의 인간적인 면모를 집중적으로 조명하며 시청자들의 공감대를 형성했습니다. 이는 앞으로의 스포츠 콘텐츠가 나아가야 할 방향을 명확하게 보여주는 사례입니다. 이번 불꽃 파이터즈의 10연승, 그리고 그 중심에 있었던 이대호 선수의 만루 홈런에 대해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여러분이 가장 인상 깊게 본 장면은 무엇인가요? 아래의 댓글로 여러분의 뜨거운 반응을 남겨주세요. 구독과 좋아요를 통해 불꽃야구의 불꽃 같은 도전을 계속 응원해주세요.